찬물에 손 담기. 시 김정희. 이천이십사 년 시민 공모작입니다. 찬물에 손 담고 그 은손의 입김을 불며 사는 일, 그 정도만 돼도 살만하지. 아무리 시린 손이라도 발도 손도 호들갑 떨다 보면 추운 날도 견딜만 하지. 꽉 막혔다고 생각되는 실개울 얼음 밑으로 졸졸 흐르는 물, 빈 나무가지 위에서 녹이는 눈송이, 그곳은 봄이 시작되는 곳. 찬물에 손 담그는 일, 얼굴 한번 찡그리면 참고 견딜만한 일이지.